안녕하세요. 부적의 왕입니다. 오늘은 숫나비 하하 부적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영업하는 사람, 사업하는 사람, 지역 직장, 가정화목 전부 하합부가 필요하면서 여성 전용으로 지니면 좋은 부적입니다. 오늘은 종합 맞춤 부적을 내려보겠습니다. 신문지에는 항상 밑에 받치고 움직이지 않게끔 경면은 진하게 해야만이 잘 먹혀집니다. 좋은 인연성사나 애인 구하는 부적도 됨, 사업영업, 기타 등등. 사람을 많이 만나거나 더욱 배가 되는 만상행통 숫나비 부적입니다. 재복 만당, 부자가 꼭 되고 싶다 할 때는 이렇게 재복 만당을 쓰고 재물이 왕성하게 들어오는 재복만당입니다. 경매는 좀 진하게 쓰세요, 여러분. 숫나비 부적은 한 장 내릴 때는 평균 시간이 십일 분에서 십사 분 정도 됩니다. 이거는 아무리 전문가라도 이 바탕에 놔놓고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숫나비 제수입니다. 그냥 일반인들이나 법사님이나 모든 부적을 내리시는 분들은 이 밑에 깔지는 않고는 부적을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이 어려운 부적을. 그래서 이런 거는 뭐 어디 가면은 몇십만 원 한다라 뭐 어떻게 한다더라 하는 거는 다 뭐 돈대로 가겠죠. 직장, 취업, 교제 모든 것이 들어가는 것이 나비부적입니다. 모든 사람들하고 화합을 시키는 부적이 예, 숫나비 부적입니다. 남성들은 암나비 재수부적이라고 따로 있습니다. 부적 효과가 정말 있습니까? 왜라고 여쭤보시는 분이 많습니다. 오랜 세월의 검증 끝에 지금까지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는 이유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습니다. 효과를 보는 사람이 있고 효과를 못 보시는 분은 있고, 그런 차이점 때문에 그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백 퍼센트 영험 있다 듣고 싶겠죠. 보여줄 수 있는 답은 훗날 직접 겪어본 후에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옛말에 사람이 할 것을 다하고 하늘 뜻을 기다리라는 말과 무슨 일이 성사가 되려면 뒷골 여시가 도와도 도와야 한다는 설이 있습니다. 주변 환경이 어려워도 본인이 노력하고 합의되어야 일은 이루어집니다. 부적은 내 원이 천이 닿도록 길을 놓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애적 우리네 부모님은 장독대 위에 물 한 그릇 올려놓고 빌고 동네 어기나무에도 빌고 하였습니다. 부적을 한다고 다 잘되면 누구나 하는 것이지만 내 마음의 부처님이라 즉심시불, 마음의 이안을 얻고 또 이안 속에 답을 얻기 위하여 간절한 기도와 정성으로 이루어졌을 때 발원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기인했죠.
하나하나 빈틈없이 해줘야 되겠죠. 지금 들어가는 부적을 내리는 것도 상충을 하기 때문에 합의가 되고 운이 늘리는 모든 운이 술술 풀리고 잘 되주더랍니다. 제 같은 경우에는 철학을 하다 보니까 우연히 부적이라는 것을 알고 이렇게 하면서 부적을 내립니다. 부적설 한 날은 열 하루 있습니다. 최고로 좋은 날은 경인 날입니다. 지금 현재 내리고 있는 거는 운이 늘리는 분입니다. 누구든 꼬였던 일을 잘 풀리게 하는 부적입니다. 방해자 제거부는 왜 네모짜리가 많으며 이유가 다 있습니다. 가둬놓기 때문에. 상충부도 우리가 사람이 서로가 부딪히면은 합의가 안 되듯이 좋은 일들이 들어오는 바라면서 모든 합을 위해서 맞춤 부적을 내리고 있습니다. 약방의 감초 신장부입니다. 신장부는 부적에는 구십 퍼센트 이상이 들어갑니다.
선신수호부, 조상이 도와야 모든 것이 잘 됩니다. 조상님한테 잘하시고 부모님 살아 계실 때 잘하시는 것이 본인의 도리라고 합니다. 재수를 많이 봐야 되겠죠. 돈이 많이 들어오려면은 재수부를 염원하고 본인들도 먹으러든지 사인편이든지 한번 내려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운이 늘리려면은 개운부가 있어야 되겠죠. 누구든지 도와줘야만 운이 늘리는 겁니다. 행운. 만사대길, 누구든지 주변에서 도와줘야만 운도 늘리고 꼬였던 일도 술술 풀리는 만살대기불. 한문은 만사대길입니다. 금전재수부, 부적을 내릴 때는 동그라미가 많으면은 금전재수, 재수, 운 열리는 거 등등 기타가 있습니다. 부적에는 사천여 가지지만은 저 같은 경우에는 백여 종류로 내리고 있습니다.
인덕. 사람이 주변에서 인덕이 있어야 모든 일이 해당이 되겠죠. 기인협조부. 이 처음에 말을 하다 보니까 이 놓치는 실수 경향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양해 부탁 바랍니다. 부도봉해. 감사합니다.